감사드리겠습니다. 축제 추진 현황 보고, 메타버스 교육, 토의 및 건의사항, 마무리 및 당부 말씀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축제를 준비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신 이창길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축제가 지역민은 물론 많은 관람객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즐거움을 줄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분들이 서로서로 잘 해결을 해서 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나름 준비를 했다고는 하지만은 또 한번 들어보시고 부족한 부분들을 한번 또 지적해 주시고 또 그래 해서 이제 저희가 어쨌든 간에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번 축제를 통해서 지역 경제도 활성화를 시키고 또 지역의 특산품인 참외도 충분히 홍보할 수 있도록 하여튼 여러분들이.
그 일상생활로 회복되고 이래서 우리 축제가 급속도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지난 때 보고 드린 때는 뭐 메타버스라든지 가상 공간에서 우리 축제가 주로 추진되었는데 오프라인 뭐 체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탈출성에 많이 저희들이 새로 변경을 했습니다.
저희들도 많이 반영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2022 제7회 성주 참외 페스티벌 개최 계획을 제가 보고 드리겠습니다. 세 개의 컨셉으로 구성했습니다. 첫 번째는 메타버스를 활용한 콘텐츠, 두 번째는 오프라인 현장 소통 콘텐츠, 세 번째는 온라인 소통 콘텐츠로 구성을 했습니다. 4월 25일부터 오픈이 되며 성밖숲 가상 공간에서 게임과 퍼포먼스, 인증샷, 체험 이벤트로 구성이 되며 지상렬, 한소영, KCM, 이원일 셰프 등 유명인이 출연을 합니다. 실무위원님들의 많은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laughs> 드립니다.
많은 추진위원회 분들께서 메타버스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제 만들고 있는 중이지만 우선은 추진위원회 분들께서 좀 참여하실 수 있도록 메타버스를 잠시나마 좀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입창 넘어오시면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까지 일련의 과정들이 저희들은 이미 이제 이 과정만 거치면 메타버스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다른 뭐 유명한 인터넷 뉴스에 많이 나오는 제페토라든지.
이제 저도 축제추진위원회 위원으로 이제 참여를 해보면서 메타버스로 인한 라는 이제 고민을 하던 중에 저희가 준비하고 있던 야시장이 이제 참여함으로써.
갑자기 이제 야시장 운영 관계 상임회에서 왔는데, 실제 그 야시장을 우리가
그리고 이제 품평회 전시회 이런 쪽을 자유롭게 이렇게 이제 행사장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놓은 에 대한 안내를 드렸었고, 그때 별도의 야시장의 개최를 뭐 푸드 트럭은 아니고 왜 리아카처럼 이렇게 매대, 우리 프리마켓의 매대처럼 그런 것들을 뭐 팝콘 정도도 가능할 수도 있겠고 뭐 그런 거 맞죠, 품목.
네.
예, 그러한 것들이 별도의 뭐 이렇게 상하수도 없이 물이 필요 없이.